봅시다. 이 차 부등식. 아이코 아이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다를 푸시면 알파 이상 베타 이하가 나오고요. x제곱 빼기 칠 엑스 플러스 b가 영 이상이시면 x는 알파 더하기 일 이하 또는 x는 베타 더하기 일이랍니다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이런 방법을 택해 볼게요. 어쨌든 뭐 부등호 방향이 이거든 뭐 이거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요 알파랑 베타라는 그 두 숫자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어야 되잖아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이 문제들도 이렇게 바꿔버리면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고, 요렇게 바꿔버리면 두 근이 요렇게 돼야 되겠네. 야, 그럼 봐봐라. 근이라는 건 이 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지점이 근인데, 그치? 두 근이 둘 다 몇씩 커졌어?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이 일씩 커졌다네? 그럼 요 이 차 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되겠네. 뭔 말인지 알겠니? 아, 그럼 요 녀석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육인데요. 이해됐니? 요 녀석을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한 게 요렇게 써줘야 하는데 그 녀석이 얘랑 같아야 되겠네요. 이해됐니? 이해됐니? 왜 근이 일만큼 커졌으니까 교점의 x좌표가 일만큼 커져야 되고 이 차 함수 그래프가 고스란히 오른쪽 계수는 지금 똑같으니까, 그치? 고스란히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갔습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나 같으면 이렇게 풀 것 같고요. 아니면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봐봐. 두 근의 합 얼마 여기서? 합 뭐라고 쓸 거야? 마이너스 a. 두 근의 곱 뭐라고 쓸 거야? 육. 그럼 여기도 두 근이 얘랑 얘니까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일하고 베타 플러스 일을 더한 게 얼마고? 얼마고? 칠이고 두 개 곱한 거 알파 플러스 일과 어, 베타 플러스 일을 곱한 게 얼마? b입니다. 이거를 가지고 이 두 개 짬뽕 하시면 a가 얼마인지 찾을 수 있고 얘 전개해보면 b도 얼마인지 금방 찾습니다. 알았지? 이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알았죠? 오케이. 뭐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끝.